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의견 없는 방송 싫어하시잖아요. 지벡 오늘 사셔도 됩니다. 이유는요, 지벡은 코인베이스와 빗썸에 상장이 될 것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매번 업비트만 보다가 살짝 테더 상장 이후에 앞날이 좀 밝게 추정이 되는 빗썸 거래소, 가급적이면은 아직까지도 계정이 혹시 없으신 분들 계시면 빗썸 거래소의 계정을 미리 좀 생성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빗썸은 아시다시피 국내 일 호 비트코인 거래소고요. 업비트가 이 시장을 점유하기 전까지는 국내 일 위, 세계 일 위의 자리를 늘 유지하고 있다가 업비트한테 그 자리를 현재는 내줬지만은 약간은 뭐 잡코인을 비롯해서 최근 들어서 뭐 뉴스도 많고 문제도 많고 탈도 많고 뭐 그러고 있지만은 바로 아주 최근에 따끈따끈하게 이 테더를 상장시킴으로 인해서, 테더는 아시다시피 달러와 일 대일 연동이 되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업비트에서는 찾아보기 힘드셨겠지만 현재 빗썸에서는 테더를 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만약에 우리 그동안에 달러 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예전에는 이제 이 달러 자체도 굉장히 좀 추앙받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건 우리나라의 지디피 순위가 상당히 낮은 시절에는 그 이자 중에 달러 이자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젊은 형님 누님들께서는 생소한 단어시겠지만은 우리 약간 엠지의 뭐 끝자락 또는 X세대 그 형님 누님들께서는 아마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달러를 온라인으로 사고 팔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온라인으로 사서 내 지갑에 달러를 보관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상당히 유의미한 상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지벡이 드디어 우리나라에 상장은 됐습니다. 상장 시가 고가 찍고요. 지금 현재 지지선을 찾아서 살짝살짝 바닥을 다지고 있지만은 보시게 되면은 네, 약간 하락 쐐기형 패턴이 눈에 띄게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하락 쐐기형 패턴 끝나면 어떻게 되나요? 네, 하락 쐐기형 패턴이 끝나면 여기에서부터 재상승이 시작된다. 근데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찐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찐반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는 그 자리가 찐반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벡 오늘 사도 되나요? 하셨는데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의견 없는 방송 싫어하시잖아요. 지벡 오늘 사셔도 됩니다. 이유는요, 지벡은 코인베이스와 빗썸에 상장이 될 것이다. 왜냐? 물으신다면 저와 함께 코인 공모에 참여하셨던 우리 형님 누님들께서는 어떠한 이유로 지벡에 공모하셨었는지 기억나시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아직 최저점을 찍기 이전이었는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 계실까요? 지벡을 우리가 왜 들어갔을까? 어, 아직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지 않았는데 코인 공모를 왜 들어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그때도 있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지벡을 선택했던 이유가, 그것도 아주 강력한 이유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코인베이스의 잉여자금을 재투자하는 코인베이스 벤처스에서 투자한 코인이 바로 지벡입니다. 근데 왜 사야 되냐고요? <laughs> 코인베이스 벤처스에서 투자한 코인이다. 그러면 코인베이스 벤처스에서 투자한 코인들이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투자하고 나서 얼마나 올랐는지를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백 배 올랐습니다. 코인베이스 공모가가요, 영 점 일육 달러예요. 영 점 일육 달러에 코인베이스에서 공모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까지 코인베이스가 공모했던, 한마디로 공모라기보다는 초기 투자에 가깝습니다. 많은 어찌됐든 코인베이스 벤처스에서 투자했던 알트코인들의 추후 상승률을 봤더니 최고점에서 백 배 오른 코인이 가장 적게 오른 코인이더라. 네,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죠. 니어 프로토콜도 십 원짜리가 지금 얼마입니까? 오천 원이에요. 현재 기준으로 하면 오백 배 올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백 배라고 말씀드렸냐? 저는 항상 가장 보수적인 수치를 말씀드리기 때문입니다. 가장 적게 오른 코인이 백 배 올랐다는 거예요. 물론 최고점까지의 네, 이 상승률을 추산해 본 것이기 때문에 아, 백 배면은 뭐 그렇게 땡기지 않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럼 백 배 이상 오를 거 저한테 좀 추천해 주세요. <laughs> 그 나도 그거 사게 제발. 농담이고요. 우리가 코인베이스 벤처스가 투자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아직 최저점을 다지는 모습을 보이기 이전부터 지벡 공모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기-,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가장 최근에 우리 공모했던 거 기억나시죠? 톤업이에요. 톤업. 업코인에 공모 들어갈 때는 제가 안 팔아도 되지만 그래도 상장빔에 팔았습니다. 재매수를 저 역시도 기다리고 있지만 이때 당시에 지벡은 상장빔이 엄청나게 강하게 나왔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지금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아직 하락 추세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부분의 알트는 팔아버리고 비트에 집중하던 시기였으니까요. 하지만 앞으로는 알트코인들의 약진이 훨씬 더 도드라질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코인 공모 뭐 상장 이런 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채널에는 사실상 비트코인을 뭐 거의 발바닥 뭐 각질 수준에서 매수를 다 들어가셨기 때문에 각질 아니면 발목이잖아 다들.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비트코인을 추매하는 방식보다는 알트코인 공모 또는 앞으로 큰 상승이 예상되는 미래 키워드를 갖고 있는 에이아이, 웹쓰리, 기타 등등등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드릴 예정인데, 우리 에이아이 코인들은 제가 이미 에이아이 코인 십오 종을 추천을 드린 바 있습니다. 웹쓰리 코인은 오늘 또 하나를 추천을 드릴 거예요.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우리 쩔코 동생, 우리 형님 누님들, 요 타이밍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네.